오늘은 세계 성경 읽기. 오늘은 창세기 46장입니다.
호빵은
시작해볼까요? Let's go go go!
빵,
이스라엘의 이 모든 소유를 이끌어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
호빵 주문가 이뭐 빼가지고
희생제사 드리니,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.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,
저씨는 왕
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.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.
꾸준할까?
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.
안녕하세요.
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.
전예지입니다.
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 얻어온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.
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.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이 이러하니 야곱과 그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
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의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헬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.
레위의 아들 곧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또 베레스의 아들 곧 헤스론과 하물이요.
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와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야르엘이니 이들이 레아가 밧단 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이라.
그 딸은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33명이며 갓 아들 시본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 아로디와 아렉리요.
아셀의 아들 곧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 곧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. 합 16명이요.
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. 애굽 땅에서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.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뭄빔과 훗빔과 아르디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4명이요.
난, 이, 호, 호, 도, 호, 빵.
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.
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7명이라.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 외에 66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며
애굽에서 요셉에게 낳은 아들이 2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의 도합이 70명이었더라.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.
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지 않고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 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.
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고 있고 네가 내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다.
요셉이 그 형들과 아비의 권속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비의 권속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라 목축으로 업을 삼음으로 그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.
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. 그러이다 하소서. 애굽 사람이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.
아멘.
네. 안녕.